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올해에 대한 그런 전망에 대해서 어떤지 알고 싶어 하죠. 또 그래서 뉴스를 보고 또 전문가들의 그런 예상들을 들으면서 경제 전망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또 그리고 이 새해에 사람들이 하는 게 뭡니까? 가장 많이 하는 거? 새해 운세죠. 새해 운세. 보수를 지불하더라도 용하다는 점집을 찾아가서 올해의 운세에 대해서 듣고 또 바꿀 수 있으면 바꾸려고 합니다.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새해에 점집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왜 그럴까요? 왜 그렇습니까? 올해는 좀 더 잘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조금 더 편안해지고 싶기 때문이죠. 불확실성에 대한 그런 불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새해에 사람들의 생각은 그렇죠. 올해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어떻게 하면 운수대통할 수 있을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말씀을 합니다. 너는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성경은 결과를 먼저 보여주지 않습니다. 대신 관계를 먼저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은 축복의 메시지죠. 제사장의 축복이라는 그런 메시지인데, 그런데 그 축복의 내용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올해 너는 성공할 것이다. 올해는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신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춰주신다. 여호와는 너에게 평강을 주신다. 이것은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대하시는지에 대한 분명한 선언입니다. 그러므로 새해 첫 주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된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적용해서 새해 참된 축복을 누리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보통 새해가 되면 이렇게 기도하죠. 위험한 상황을 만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 고난을 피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축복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24절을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문제를 사라지기를 원하며 라고 축복을 명령하지 않습니다. 형편이 나아지기를 원하며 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죠. 이 축복의 말씀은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선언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이런 의미예요. 너에게 고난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겠다. 그러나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위험의 부재가 아니라 보호의 확실성입니다. 보호의 확실성. 이 지킨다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미 전제가 있는 거죠. 어떤 전제가 있어요? 지켜야 할 상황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받는 대상이 누굽니까? 이 말씀을 받는 대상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죠. 또 그들이 이 말씀을 받을 때 어디에 있었습니까? 어디에 있었어요? 안전한 곳이 아니라 너무너무 위험한 광야에 있었습니다. 말씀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너무 위험하고 어려운 환경인 광야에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내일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곳에 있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너를 그 길에서 혼자 두지 않겠다. 내가 광야에 있을지라도 지켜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은 뭐예요? 위험이 예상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동 상담에서 좋은 부모는 아이가 절대로 문제를 만나지 않도록 하려는 그런 부모가 아닙니다. 아이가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미리미리 문제가 있을 것을 예상해서 그것을 차단하고 해결해주는 부모가 좋은 부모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가 문제를 하나도 겪지 않는다면 그 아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를 맞닥뜨려 본 경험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때요? 문제 해결 능력을 그 자체를 아예 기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어떤 세상이에요? 문제가 없는 세상이에요? 문제로 가득한 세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사람이 또 성장하기 위해서는 문제를 겪을 때 피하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맞닥뜨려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아멘.
문제가 없는 삶을 살 수만 있다면 정말 너무너무 좋겠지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한은 그런 삶은 절대로 없습니다. 문제 없는 삶은 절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육이 길러지는 원리가 뭡니까? 근육이 길러지는 원리. 운동이라고 하는 그 어려움을 극복할 때 근육이 생기고 그만큼 건강해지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래요. 가치 있는 일은 다 모두 어떻습니까? 오르막길이에요. 오르막길이에요. 내리막길이 아니에요. 평지가 아니에요. 가치 있는 일은 다 오르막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모가 그 아이를 평생 함께하지 않는 한, 또 매 순간 함께하지 않는 한, 매 순간 도와줄 수 없다면 아이가 문제를 맞닥뜨리고 하나하나 풀어가는 그 과정을 겪지 못하게 하는 것은 뭐예요? 절대로 좋은 부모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과잉보호는 자녀를 망치는 거예요. 무능력한 사람으로 만드는 최악의 양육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부모가 어떤 부모입니까? 좋은 부모가 어떤 부모예요? 아이가 감당할 수 있는 문제를 만나면 풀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그 아이보다 조금 수준 높은 문제들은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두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어떻습니까? 하나하나 상세하게 친절하게 가르쳐주는 부모가 좋은 부모인 거예요. 한마디로 좋은 부모는 아이 옆에서 한 발짝 뒤에 서서 넘어졌을 때 즉시 손을 뻗을 준비가 된 부모라는 겁니다. 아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뒤에서 지켜봐주고 또 도움을 요청하거나 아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다치지 않게 도와줄 준비가 된 부모가 좋은 부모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를 멀리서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곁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도움을 요청할 때 언제든지 도움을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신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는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감당 못할 시험을 당하며 시험 당할 즈음에 어떻게 하신다고요? 피할 길을 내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에게 허락된 시험은 뭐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라는 거예요. 그 시험을 감당해야 우리가 성장하고 또 우리가 능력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험을 겪더라도 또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 곁에서 보호막을 쳐주고 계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찰스 스펄전은 이 진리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폭풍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폭풍 가운데에서도 배가 가라앉지 않게 하시는 것이다. 폭풍 가운데서도 배가 가라앉지 않게 하시는 것이다. 폭풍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배는 침몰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보호인 것입니다. 그래서 새해 복은 모든 일이 쉬워지는 게 아니에요. 모든 문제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새해 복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상처를 입어도 버려지지 않는 거예요. 위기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라는 그 말씀에 담겨 있는 약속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복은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실 때 시작된다. 시작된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때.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첫 번째 복은 우리의 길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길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새해 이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한 해를 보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또한 그럴 때 우리가 더 성장하고 더 단단해지고 또 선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자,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은혜가 아닙니다. 또 빛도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하나님의 얼굴. 왜 하나님의 얼굴이 중요할까요? 왜 하나님의 얼굴이 중요할까요? 얼굴은 관계의 언어입니다. 관계의 언어예요. 얼굴을 비추신다는 것은 멀리서 바라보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책임 없이 지켜보신다는 뜻도 아니에요. 얼굴을 비추신다는 것은 마주선다는 뜻이에요. 관계를 회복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64장 7절에 말씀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주께서 얼굴을 숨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끊으셨다는 거예요. 이사야서뿐만 아니라 선지서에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그런 심판을 말씀하실 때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졌다는 표현은 징계이자 단절의 언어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얼굴이 비춰주신다는 말은 관계가 다시 회복되었다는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는 무언가를 받는 사건이 아니라, 무언가를 받는 게 아니라 다시 하나님과 마주보는 은혜인 거예요. 다시 하나님과 마주보는 은혜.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 형편이 나아져야 은혜지. 문제가 해결돼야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지. 그러나 본문은 반대로 말씀합니다. 상황이 좋아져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이 비춰질 때 상황을 견디고 해석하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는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관계의 회복인 거예요. 관계의 회복인 거예요. 여러분, 해가 어떻습니까? 해는 매일 떠 있어요. 그러나 커튼을 쳐놓으면 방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어둠의 원인은 빛의 부재가 아니에요. 해를 막은 커튼입니다. 열어놓지 않은 커튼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얼굴을 피해서 우리의 삶이 어둡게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 열어놓지 않기 때문에 삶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본회퍼는 이렇게 은혜를 정의했습니다. 은혜는 값싸지 않다. 은혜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 마주서게 만든다. 이 말은 분명합니다. 은혜는 편안함을 주는 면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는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이 비춰질 때 우리는 숨지 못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버려지지도 않는 것입니다. 이 긴장 가운데 참된 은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축복은 잘 되게 해달라라는 말이 아닌 거예요. 내 얼굴을 너에게서 돌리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메시지예요. 복은 상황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이 비춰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상황을 즉시 바꾸는 선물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얼굴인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올해 하나님의 얼굴이 비춰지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마음의 커튼을 걷어내야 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비춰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올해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아는 사람은 새해를 불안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담대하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제사장 축복의 마지막은 성공이 아닙니다. 형통도 아니에요. 본 구절은 가장 끝에 평강이라는 단어를 놓습니다. 이 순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겉으로 커지는 것으로 마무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면으로 깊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 우리가 문제가 해결돼야 마음이 평안해지지. 상황이 정리돼야 평강이 오지. 지금 내가 이렇게 이 문제 때문에 불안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평강이 오냐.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평강은 상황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이 향한 결과다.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해 고정될 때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마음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평강은 뭐예요? 원어로 샬롬이죠. 샬롬. 샬롬이 뭐라 그랬습니까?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상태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상태. 무엇보다 중요한 하나님의 관계가 제자리를 찾은 거예요. 그것이 샬롬입니다. 그래서 샬롬은 환경보다 관계의 언어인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 밤에 무서워했던 적 없습니까? 또 무서운 꿈을 꿔본 적이 없습니까? 저는 어릴 때 종종 무서운 꿈을 꿨습니다. 지금도 기억나는 것은 꿈에서 밤새 누군가를 피해서 계속해서 도망다니는 거예요. 막 잡힐 듯 말 듯 잡힐 듯 말 듯 아슬아슬하게 계속해서 도망가요. 밤새 도망가요. 너무 오래 도망다녀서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제 곧 힘이 다 떨어져서 이제 잡힐 것 같아요. 이제 도망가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누군가가 나타납니다. 누가 나타날까요? 바로 어머니예요. 어머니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순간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꿈에서 밤새 도망을 다녔는데 그렇게 무섭다가도 어머니가 나타나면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또 제가 어릴 때는 귀신이 굉장히 무서웠어요. 귀신 나올까 봐. 막 이렇게 막 밤에 어둠침침하고 화장실도 막 빨간불이고 막 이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귀신 나올까 봐 무서울 때가 많죠. 어렸을 때는. 그죠? 그래서 밤에 혼자 있으면 무서워하잖아요. 어린아이들. 그런데 그때 부모가 옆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부모가 옆에 있으면 어때요? 두려움이 사라지죠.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밤에 무서워할 때 부모는 방에 들어와서 옆에 있어줍니다. 그러면 아이는 똑같은 환경이에요. 똑같은 환경인데 그 무서움을 떨쳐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곤하게 잠이 듭니다. 평강은 어둠이 사라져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계심으로 오는 거예요. 함께 계심으로 오는 거예요. 평강은. 어떤 성도는 갑작스러운 구조조정으로 직장을 하루아침에 잃게 됐습니다. 갑작스러운 통보로 오랫동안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된 거예요. 당연히 대비할 수 없죠. 왜? 갑자기 통보를 받았으니까. 갑자기. 새해 첫날이었지만 그분에게 새해는 희망이 아니라 너무너무 불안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불안으로 가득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가족에게 뭐라고 말해야 될지, 또 기도해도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그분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목사님, 상황이 여전히 안 좋습니다. 어렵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도 있고 또 다른 직장에 취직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신기한 일이 있어요. 밤에 잠이 잘 옵니다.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셨다라는 생각에 마음이 평안해져서 잠이 잘 옵니다. 그분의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직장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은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분을 놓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또 그분이 하나님을 붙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직장을 새로 구하거나 경제생활을 만드는 것은 시간이 필요하죠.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나 그의 마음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제사장 축복이 말씀하는 평강입니다. 평강. 그래서 새해 복은 모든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문제의 답을 얻는 것도 아니에요. 새해의 복은 이거예요. 어려운 삶 가운데도 마음이 붙들려 있는 것. 결과를 몰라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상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평안. 이것이 새해의 복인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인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복의 완성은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을 얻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복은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문제 가운데에서도 우리 마음에 평안이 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올 한 해 계속해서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새해 사람들은 좋은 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마음에 정말 많은 부분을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래서 불안하고 또 궁금해서 점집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그 질문보다 더 중요한 질문으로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어떤 얼굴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가?
오늘 본문은 미래의 결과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한 해를 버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근거가 됩니다. 여러분, 새해 반드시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복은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실 때 시작된다. 복은 상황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이 비추어지는 것이다. 복의 완성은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을 얻는 것이다.
아멘.
이 세 가지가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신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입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여러분을 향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참 평강을 주십니다. 이 축복이 2026년 여러분의 삶에 임하기를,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